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어, 온도가 삼십 도 밑으로 뚝 떨어졌어요. 아침에 시동을 딱 켜는데 차 온도가 이십칠 도더라고요. 아, 신났습니다. <laughs> 어, 이제 조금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어줄 것 같아요. 비가 오고 나니까 하루 사이에 어, 기온이 뚝 떨어졌답니다. 오늘 오전 영상 일찍 나왔어요. <laughs> 어제 거는 어, 한 세 세트 정도 남고 줄 세워놓은 애들만 좀 남았어요. 그러니까 어, 이 번이랑 구 번이랑 십 번인가 이렇게 남은 것 같아요. 그 아이들은 어, 필요하시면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아이 해강료죠. 어, 봉봉이가 해드리는 아이들은 B품 영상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정품의, 정품보다는 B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비가 오네요. 십이, 어, 구 센티미터 되는 애, 그리고 <coughs> 십 되는 애. 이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. 요렇게 생긴 아이는 정품인데, 어, 여기 분홍색으로 칠해진 아이가 살짝 갈라짐이 있어요. 그래서 B품으로, 어, 봉봉이가 뺐는데 B품만 해드리기 미안해서 정품도, 어, 한 두 개씩 껴서 보내드립니다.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짜리죠. 십사 내경 사이즈, 어, 넉넉한 십 점 오 보시면 되고, 키는, 어, 십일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하면, 어, 삼만 원에다 삼, 육만 원이죠. 이 아이는 오늘 얼마에 해드려야 될까요? <laughs> 잠깐만요. 오십 퍼센트 해드리면 봉봉이가 조금 미안하죠? 육만 원. 이 아이는, 어, 택배 포함 오늘 이만 오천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도 한 세트밖에 없어요. 어, 삼만 원짜리 아이예요. 십오, 그 다음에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. 어, 세트 구성 이 아이는, 어, 딱 한 세트 있는데 이 아이도 오늘 이만 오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택배 포함 이만 오천 원에 한 세트 아이, 있는 아이 올려드립니다. 이번엔 아라투기분입니다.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는 B품으로 봉-, 봉봉이가 분류했어요. 어, 모양이 완전히 틀리게 <laughs> 나왔어요. 그러니까 조금, 어, B품으로 나온 아이죠. 십칠, 그 다음에 이십일 되는 아이, 어, 십육, 그 다음에 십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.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삼만 원에 묶어드릴게요. 삼만 원에 한 세트 묶어드리면서, 아, 여기는 어제 봉봉이가 이게 박스 한 열다섯 박스, 어, 아라토기분 정리하면서 분량이 조금 많이 나왔어요. 봉봉이가 꺼내다가 깨진 아이도 있고, 근데 깨진 아이가 별로 표시가 안 나요. 그래서 아까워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 하나 여기다 더 올려드릴게요. 여기가, 어, 여기가 깨졌어요. 여기가 그러니까, 어, 봉봉이가 물건을 이렇게 싣고 오다 보면 그 데코보드 있잖아. 이렇게, 어, 높낮이 하는데 거기를 쿵 하고 <laughs> 너무 넘을 때 아마 사고, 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한 박스에서 네 개가 나왔어요. 근데 세 개는, 어, 드리지 못해요. 너무 많이 깨져가지고. 근데 요 아이는 아직은 쓸만한 것 같아서 요 아이 하나 얹어서 삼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와, 비가 시원하게 쏟아지고 있네요. 하늘이 깜깜해졌어요. 그래도 봉봉이 목소리 잘 들리시죠? 빗소리와 함께 오늘 오전 영상 찍어드립니다. 아, 요 아이는, 어, 흑고집분입니다. 흑고집분인데 만 오천 원짜리 아이였었죠? 요 아이 오늘 한 세트 해드립니다. 요 아이 사만 오천 원이죠? 오늘 요 아이는 삼만 원까지 올려드립니다. 어, 세 개가 다 비품이 아니고 중간중간 하나씩 껴 있어요. 십칠, 그 다음에 십육 되는 <coughs> 아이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, 오늘 세트 구성 요 아이는 택배 없이 삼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목대에 있는 아이 식재해 놓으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. 어, 봉봉이는 보고 왔지요. 목대에 있는 아이 심어놓은 거 세트 삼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아트방분입니다. 와, 빗소리가 너무 시원하게 내려주고 있네요. 와, 땀이 다 씻겨가는 것 같아요. 아, 너무 좋다. 십오, 그 다음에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. 아, 이 아이는 꽃 색깔이 조금 죽었어요. 여기, 여기하고 여기 근데 쓰시다 보면 색깔이 조금 변하기는 해요. 색깔이 좀 변하긴 하는데 그때 거기다가, 어, 반짝거리는 매니큐어 칠해주면 돼요. 매니큐어 칠해주면, 어, 다시 꽃이 살아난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 아이 사만 원짜리예요. 오늘 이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인동분입니다. 만 이천 원짜리 아이죠. 와, 비가 겁나 많이 오네요. 십일, 십일, 어, 십에서 십일 정도 나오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키도 십일, 십 점 오, 십일 되는 아이입니다. 네 개 있습니다. 사만 팔천 원이죠. 이 아이 오늘, 어, 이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어, 지금 몇 세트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수량이 조금 있긴 한데, 어, 그냥 요렇게 톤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세트 오늘 이 아이 이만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이 아이, 어, 만 원짜리 아이, 팔, 어, 팔 되는 아이, 구, 어, 팔 되는 아이. 그냥 올망졸망해요. 이 아이도 세 세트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어, 이 아이도 색상은 그냥 이렇게 그냥 맞춰서 보내드릴게요. 요 아이 세트 오만 원. 요 아이도 오늘은, 어, 요 아이는 이만 사천 원까지 보석이 다 박혔어요. <laughs> 보석을 다 박아놨답니다. 이만 사천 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가공방분입니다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아, 이가공방분, 어, 지금 요거 식재, 어, 식재하신 구미, 저 매니아님이 식재 보고 너무 이쁘셔서 매장까지 오셔서 거의 싹쓸이 해다시피 해서 가져가셨어요. 식재하면 한번 놀러가서 영상 한번 찍어 올려드리겠습니다. 십오, 그 다음에 십삼 점 오 되는 아이가 이렇게 두 개, 그리고 십사, 어, 십이 되는 아이가 두 개. 크기 그렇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작년에 다육이를 식재를 하셨었는데 올해 분갈이 할 때 이가분에 식재한 아이가 제일 짱짱하답니다. 뿌리가. 그렇다고 오셔가지고, 어, 이가분을 잔뜩 가져가셨어요. 영상에 올라가는 세일을 하는 아이들 족족 가져가시면서, 어, 식재해보고 또 오셔가지고 <coughs> 에이지가 난 아이들은 거의 싹쓸이 하다시피 가져가신 것 같아요. 이틀, 이틀 오셔가지고 거의 다 가져가셨습니다. 요렇게 해서 이제 요 아이는 오늘, 어, 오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요 두 아이만 해도 오만 육천 원입니다. 세트 구성, 어, 요, 이 가분은 오늘 요 묶어서 올려드리는, 이렇게 저렴하게 올려드리는 아이들은 저 매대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끝이에요. <coughs> 어, 신상 들어오면 이렇게 자, 아, 잔재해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올려드리듯이 이런 가격으로 이제 못 올려드립니다. 세트 이 아이, 어, 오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잔잔이 꽃이 아주 이쁜 아이죠. 십이, 어, 십이 점 오 되는 이 아이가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. 그리고, 어, 십 점 오, 어, 십, 십 점 오 되는 아이, 요 아이가 세 개, 요 아이가 두 개, 요 두 아이 값만 오만 원입니다. 요 두 아이 값만 오만 원 받고 요 세 아이는, 어, 덤으로 보내드립니다. 세트 요 아이 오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아, 청색깔로 블루톤으로 이렇게 나, 어, 남아있네요. 요 아이는, 어, 이만 팔천 원짜리 아이 십삼, 십사, 십삼, 십삼, 십이, 어, 십일 점 오, 십이, 십이, 십이 점 오가, 아, 십이가 좀 넘는 아이죠. 요렇게 묶어드립니다. 어, 이만 팔천 원짜리 이 아이는 오늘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사만 원에 한 세트 있는 아이 묶어드립니다. 이번에도 요렇게 한 세트. 아, 이게 요렇게 모양이 요 세 개는, 아, 코사지가 똑같은데 요 애는 틀려요. 요렇게 남아있어요. 십이 점 오, 어, 십이 점 오, 십삼, 아, 십삼. 그냥 키는 십삼, 십이, 어, 십이 점 오, 어, 이렇게 되는 아이들입니다. 가격은 다 이만 팔천 원짜리 아이들이에요. 이 아이도 오늘은 세트 한 개씩 남은 아이들 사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남은 수량도 이제 올려드리는 거니까, 어, 요럴 때 가져가셔야 돼요. 이 가분은 가져가셔도 후회하지 않습니다. 십이, 십삼 되는 아이, 이 아이가 이만 원짜리입니다. 어, 십, 십일, 어, 십 점 오, 그냥 보통 한, 그냥 넉넉한 십 보시면 돼요. 키는 이 아이가 좀 작죠? 십 점 오, 이 아이는 십이까지 나옵니다. 요 두 아이만 합-, 합쳐도 사만 원입니다. <laughs> 요 가운데 아이들은 만 육천 원짜리예요. 어, 요렇게 여섯 개에서 이 아이는 오늘 오만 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제 수량 없어요. 오만 원에 있는 아이들, 어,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기까지, 어, 올려드립니다. 피-, 필요하신 아이들 재빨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. 십칠, 그 다음에 십삼 되는 아이가 두 개. 아, 이 아이는 십육 나오네요. 십삼 점 오. 입구가 이 아이가 살짝 작아요. 그리고 십이, 십삼, 십삼, 십삼 되는 이 아이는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. 어, 요 두 아이만 합쳐도 오만 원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는 세트 오만 원에 들고 가면서, 어, 요, 여기는 톤이 비, 요 아이하고 톤이 비슷해서 요, 요 아이도 이만 오천 원짜리예요. 여기가 좀 실금이 갔어요. 근데, 어, 바깥에는 그래도 괜찮아요. 쓰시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. 색깔 이쁘지 않나요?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한쪽 킵장에서는 이 가분이 난리가 났는데 그 식재, 일 년을 식재해 보시고서 이제 구입하기 시작하신 거예요. 분갈이 하시고서 이 아이 하나 얹어서 오만 원에 올려드리면서 비가 옵니다. <laughs> 반가운 비죠? 반가운 것 같-, 같아요. 더위가 일-, 일단 한풀 꺾였으니까, 어, 앞으로 영상 열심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. 저보고 게으름 너무 많이 피운다고 <laughs> 혼났어요. 그래서, 어, 앞으로는 열심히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어, 이따 오후 영상, 지금 다나공방 주물럭분이 들어와 있어요. 근데 아직 박스 포장을 못했어요. 요, 요 안, 이, 이 하우스 안이 너무 덥다 보니까 박스를 아예 아직 포장 풀르지를 못해가지고 오늘 작업해서 이따 오후 영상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따 오후에 뵐게요. 안녕.